지금 보시는 비는 경기도 남양주시 일패동에 있는 민광훈 신도비입니다. 이 비는 비문에 의하면 1671년에 건립이 됐는데 봉분에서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민광훈 묘역에는 이와 같이 묘표를 비롯해서 망주석, 문인석 등 다양한 석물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 신도비의 위쪽이 보이고 있는데요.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봉분 뒤쪽에 이와 같이 길게 올챙이 꼬리처럼 나와 있는 그런 용미를 가지고 있는 것도 이 봉분의 특징적인 측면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봉분 오른편에 이와 같이 굉장히 규모가 큰 그런 묘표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비신도 독특하죠. 본래는 판석형으로 만들어지는데 정육면체 형태로 이와 같이 비가 세워졌습니다. 조선 후기에 이런 비들이 많지는 않지만 있습니다. 묘표 앞쪽에 이와 같이 주인공의 살아생적의 관직과 주인공을 알 수 있도록 기록을 했는데 민광훈 중집 지묘 이렇게 새겼죠. 보통은 자를 앞쪽에 쓰고 휘 이름을 뒤쪽에 쓰는데 이 묘표는 특이하게 민광훈 중집, 그래서 휘 이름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자를 썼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이처럼 별도의 기록이 있는데요. 묘 후대에 합장했음과 함께 봉분을 새롭게 조형했음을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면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인공의 살아생적 행적을 자세하게 기록을 했는데요. 상당히 글씨를 잘 썼습니다. 민광훈은 1595년 출생을 해서 1659년 65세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1595년이면 임진왜란 직후로 우리 역사에서 아주 어려운 시기에 이 민광훈이 출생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민광훈은 조선 인조대의 명신으로 알려져 있고요. 살아생전에 47개의 벼슬을 역임했다고 신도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1636년 병자호란 때에는 청나라군이 강화도까지 침략을 해서 하자 원자를 무사히 피신시키는 그런 공이 있다고 합니다. 또 살아생전에 폐단을 없애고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해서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받은 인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봉분 앞에 이와 같이 문인석이 있는데요. 코 부분이 다소 파손은 되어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존 상태가 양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망주석을 앞쪽에 세우고 그 뒤쪽에 이와 같이 문인석을 세웠습니다.
양쪽에 세워진 문인석이 모두 코가 파손되어 있는 상황이죠. 아무래도 후대에 어떤 민간신앙과 관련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양손으로 아주 정연하게 호를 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조각 상태가 비교적 정연하게 잘 된 그런 문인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민광훈 묘역은 조선 후기의 어떤 사대부가 묘역의 성물 배치법 이런 것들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까지도 후손들이 잘 관리하고 있는 그런 묘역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